자, 2023년 장애인스포츠지도사 필기시험에서 기출되었던 특수체육론 과목의 16번부터 20번까지의 문항을 함께 풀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16번 보기에서 설명하는 시각장애 발생의 원인은 이라고 나와 있네요. 보기, 두통, 눈의 통증, 구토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다. 니은, 시야가 좁아져서 주변 상황에 대한 정보 습득이 어렵다. 디귿, 안압이 높아지면서 시신경이 눌리거나 혈액 공급이 원활하지 않아서 발생할 수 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요것은 바로 녹내장이 정답이 되겠죠. 그래서 우리 그 장애인 스포츠 지도사를 취득하기 위한 이 특수체육론에서는 사실 조금 이렇게 그 외울 부분들이 좀 없지 않아 있어요. 이런 그 어떤 뭐 질병이라든지 아니면은 장애 유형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명확하게 숙지를 하고 있어야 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뭐 불필요하진 않겠지만 어찌됐든 외워야 되는 부분들이 좀 있다는 점 여러분들이 잘 기억을 해두시고 좀 참고를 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해설 보겠습니다. 보기는 녹내장에 대한 설명이다. 녹내장은 진행하는 시신경병증으로 시신경의 기능의 이상을 초래하고 해당하는 시야의 결손을 유발하는 질환이다. 시신경은 눈으로 받아들인 빛을 뇌로 전달하여 보게 하는 신경이므로 여기에 장애가 생기면 시야 결손이 나타나고 말기에는 시력을 상실하게 되는 아주 무서운 질병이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정답은 2번 녹내장입니다. 자, 17번 제시어와 보기의 수어, 기역, 니은, 디귿을 바르게 연결한 것은 이라고 나왔습니다. 자, 수어가 어쩌다 한 번씩 계속 이제 출제가 되고 있는데 수어를 잘 아시는 분들이면 어렵지 않았겠지만 수어를 잘 모르는 분들의 경우에는 사실 다소 어려울 수 있었을 것 같아요. 자, 일단 정답을 먼저 보면은 3번이네요. 자, 기역의 경우에는 이제 농구라고 하는 이제 종목을 표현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 손이 이제 어떤 뭐 그러니까 공이 림을 좀 통과하는 형태의 어떤 그 제스처를 보이는 걸로 보아서 이제 농구라고 예측을 할 수 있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특히 뭐 보기가 뭐 이렇게 개방형으로 쓰라고 하는 것도 아니고 농구라고 딱 주어졌기 때문에 아마 좀 그렇게 할 수 있었을 것 같고, 자, 고맙습니다는 바로 니은에 해당이 되겠죠. 그리고 반갑습니다는 디귿에 해당이 되고요. 자, 이런 수어를 아주 기초적인 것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가 나왔고요. 농구는 이제 그 농구공을 이제 골대에다 넣는 형태로 아마 주어졌기 때문에 아마 대부분 잘 맞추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수어에 대한 문제는 작년부터 이제 한 문제씩 꼭 출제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뭐 내년에도 이제 2024년도에도 나올지 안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기본적인 수어를 숙지하고 시험에 임하면은 좋은 결과가 나올 것 같습니다.
자, 18번 표에 FITT, 피트 구분에 따른 운동 계획 중에서 틀린 것은 이라고 나와 있네요. 그래서 뭐 프로그램은 건강관리 교실이고요. 지체장애고 장애 3급입니다. 3개월 동안 주 3회 회당 30분씩 운동 이렇게 꾸준하게 했으면 굉장히 건강하게 바뀌었겠네요. 그래서 의료적 문제는 의료적 문제가 없다고 이제 진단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빈도, 강도, 시간, 시도라고 나와 있는데 마지막 4번 시도가 잘못되었네요. 그죠? PIT에서는 빈도, 강도, 시간, 그리고 마지막에는 유형, 타입 이렇게 해가지고 구분이 돼야 되는데 정답은 4번입니다. 자, PT의 원칙은 고유한 목표, 생활 방식, 선호도 및 진행 상황에 맞게 운동 프로그램을 수정하고 맞춤화하는 잘 정립된 방법입니다. 자, PIT는 이제 앞글자를 따서 이렇게 프로그램이라고 하는 것을 구분이라고 하는 것을 제시를 했는데요. 빈도, 그리고 강도, 시간, 유형이 바로 PIT에 해당되는 내용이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시도는 여기에 해당이 되지 않겠죠. 정답은 4번입니다.
9번입니다.
자, 척수 손상의 위치에 따라 휠체어 농구 교실 참여가 가능한지를 결정한 내용입니다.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중에서 참여 가능 여부의 결정이 옳지 않은 것은 무엇일까요? 라고 문제가 나와 있습니다. 자, 휠체어 농구 교실이고요. 장애 유형은 척수장애로서 1급부터 3급까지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자, 흉추 1번부터 2번 사이, 흉추 2번, 3번, 흉추 11번, 12번 사이, 흉추 12번, 13번 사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기역은 불가능이라고 나와 있고요. 니은은 가능이라고 나와 있고, 디귿 가능, 리을 가능 이렇게 나와 있는데 정답은 1번 불가능이라고 나와 있는 것이 옳지 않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흉추 손상의 경우에는 상반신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휠체어 농구 참여가 가능합니다. 그러나 흉추가 아니라 경추 손상의 경우에는 상반신 사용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휠체어 농구 참여가 불가능합니다. 여기에서 기역, 니은, 디귿, 리을은 모두 흉추이기 때문에 모두 장애인 휠체어 농구 교실에 참여가 가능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마지막 20번 문항입니다. 보기에서 보치아 경기 규칙으로 옳은 것만을 모두 고른 것은 이라고 나왔습니다. 앞에서 우리가 골볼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이번에 보치아가 나왔네요. 그렇다시피 우리가 그 일반 정상인들, 일반인들이죠. 일반인들이 이제 즐기는 스포츠 종목을 이렇게 이제 뭐 앞에서 바로 앞에서 보았던 뭐 휠체어 농구처럼 좀 변형한 경기도 있지만 뭐 이런 골볼이나 보치아와 같이 이제 새로운 형태의 스포츠도 있기 때문에 그런 종목들의 특징을 여러분들이 잘 기억해 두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보기 보치아의 세부 경기 종목으로는 개인전, 2인조 페어, 단체전이 있다. 공 1세트는 적색구 6개, 청색구 6개, 흰색 표적구 1개로 구성이 된다. 경기에 참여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휠체어를 사용해야 한다. 보조자의 도움을 받아서 투구할 수 있다 라고 나와 있는데요. 정답은 2번 기역 니은입니다. 자, 그리고 디귿 리을은 이게 정답과는 거리가 먼데요. 해설 보겠습니다. 보치아는 표적구와 공을 던져 표적구에 가까운 공의 점수를 합하여 승패를 겨루는 경기로서 뇌성마비 중증장애인과 운동성 장애인만이 참가할 수 있는 종목입니다. 자, 디귿의 경우에는 선수는 경기에 참여하기 위해서 반드시 휠체어 사용자여야 하지만 스쿠터 또는 침대 형태로 되어진 것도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자, 틀린 답이 되겠고요. 리을 같은 경우는 선수는 투구 전 경기 보조자의 도움을 받을 수 있으며 투구는 직접 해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리을도 옳지 않다. 그래서 옳은 것은 기역과 니은을 구성을 하고 있는 2번이 정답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우리 그 특수체육론 알아보았는데요. 우리가 그 선택 과목에서 배웠던 뭐 스포츠 사회학, 스포츠 교육학, 스포츠 심리학, 한국체육사, 운동생리학, 운동역학, 스포츠 윤리 이렇게 7과목은 난이도가 좀 있어요. 그래가지고 좀 굉장히 어렵다라고 판단이 될 수 있는데, 우리가 지금부터 배우고 있는 특수체육론, 그리고 유아체육론, 노인체육론은 대상에 따라서만 좀 그 어떤 그 내용적인 요소들이 좀 바뀐 거고, 그리고 이 종목에 그러니까 이 과목을 응시하는 분들은 그 해당 대상에 대한 어떤 이해도가 좀 높은 분들이 대부분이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특수한 목적이 있어서 이 자격증을 따시려고 하는 것 같은데, 자, 그런 측면을 고려했을 때 충분히 좀 이렇게 그 전략적으로 좀 이렇게 요런 그 세 가지 과목, 필수 과목들은 80점도 아니고요, 90점 이상의 고득점을 노려야 됩니다. 오늘 1번부터 20번까지 보았지만 중간에 제가 좀 당황했던 거는 이제 보치아 같은 경우는 제가 전혀 모르는 종목이었기 때문에 굉장히 좀 당황을 했어요. 그래서 다른 종목들, 다른 이제 문항들에 있어서는 크게 뭐 어려운 게 전혀 없었다. 그리고 아마 보치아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 그 특수교육론, 특수체육론 준비하는 분들이라고 하면은 얼마든지 다 맞출 수 있었던 문항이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렇게 해서 특수체육론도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는 유소년 스포츠 지도사를 취득하기 위한 필수 과목인 유아체육론 과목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알아보고요. 1번부터 5번 문항까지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